라이벌. 라이벌이라는 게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에 있어서는 서로 경쟁하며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僕にとってはライバルの存在っていうのはありがたい存在で、すごい頑張ってるプレイヤーが僕以外にもいることで、僕自身も頑張れるし、敵なんだけど一緒に世間と戦っていく、仲間っていう意味合いもありますね。
A rival is like someone that pushes you to be better, and it's someone that every time you play them, that you don't really know if you'll win or lose. So you just go into the match and you just hope for the best, pretty much.
WCG 2024 라이벌즈 한미일 스트리트 파이터 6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과 미국 팀의 첫 번째 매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3레벨 있어요.
아,
펑크 강력하군요. 중발로 밀고 들어가고 있는 펑크 선수의 라운드 승리가 있었습니다. 중소를 2레벨 넣어놨던 펑크예요.
데미지가
마무리입니다. 미국 팀과 일본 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한 번 잡기 위기인데요. 퍼펙트 KO 만들고 있는 네퓨입니다. 1레벨
조심해야 돼.
네퓨입니다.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선수들이 준비하고 있는지 만나보시죠. 이야, 강성 가치쿤이 앞서갑니다. 가치쿤의 매치 포인트 스카이하이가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가치쿤의 승리! 미국 팀과 일본 팀의 결승전이 남아있습니다. 자존심 싸움.
확실하게 이기면은 앞으로 있을 토너먼트에서도 기세를 이어나갈 수 있겠죠.
네퓨와 마고입니다.
아,
야, 마고! 두울케빈의 루크, 가치쿤의 라시드가 겨룹니다.
야,
야, 이거 데미지 나올 것 같은데요. 스카이하이 마무리하면서 결국에 가치쿤의 승리입니다. 이제 대장전입니다. 오늘 펑크 선수 상대는 토키도입니다.
이거 튀겨요.
이러면 승격이에요. 첫 번째 세트는 토키도가 먼저 가져옵니다. 오히려 본인의 3레벨을 성공시키면서 승리를 가져오는 것은 펑크입니다. 펑크!
왔어요.
야! whiff punish만큼은 펑크 선수를 따라올 선수가 있나 모르겠네요.
펑크 선수!
임팩트 빠르게 해주면서 토키도가 세트스코어 2대2.
오늘의 토키도 완벽합니다. 데미지 계산도 완벽하고요.
역시나 이 두 선수는 상당히 좀 치열하다.
드래그이지 거리 회복!
뒤로!
타이밍!
야!
이것이 펑크다!
펑크가 미국 팀을 결정전으로 끌고 갑니다. 이미 결정은 됐을 거예요.
네.
아마 토키도와 펑크 선수의 경기가 한 번 더 펼쳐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회가 무겁네요.
맞네요. 펑크와 토키도입니다. 만나보죠.
초강수였거든요.
자, 이렇게 된다면 펑크 선수가 초반 분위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걸 끌어요.
자, 이거 게이지 써서 마무리 시키겠죠, 펑크!
1레벨 경제적으로 마무리하면서 매치 포인트 펑크입니다. 이야, 이거
확실히 중반은 내미는 족족 펑크 선수한테 끊기고 있어요.
이네요.
비스라고 봐야겠죠?
마무리죠! 마무리되면서 WCG 2024 라이벌스 우승팀은 미국 팀이 차지합니다. 팀 USA!